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영성순례 2일차 브엘세바에 왔습니다. 과천에서는 내일 구역장 모임이 시작하는 걸로 아는데 <laughs> 저희들은 여기서 열심히 영성순례하며 지금은 광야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광야 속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그런 시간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들도 저희들도 또 과천교회 구역장 모임 시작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내일 구역장 모임 같이 함께 하지는 못하는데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삭이 파는 우물마다 은혜를 주셔서 물이 샘솟게 하셨던 것처럼 은혜가 넘쳐나는 구역장 모임 되기를 바라고요. 그 은혜를 많은 사람들한테 나눠줬던 이삭처럼 또 함께 나눠줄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여기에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구역장 모임 시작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기는 브엘세바 지하 수로입니다. 이곳은 유네스코 문화유산입니다. 비가 엄청 많이 왔는데 지하로 저희들 대피하니까 너무 좋고 감사합니다.
브엘세바는 하나님께서 믿음의 선조들을 만나주시고 또한 하갈과 이스마엘도 만나주신 귀한 장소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아니, 특별히 비바람이 내리고 또한 그 가운데 춥고 떨며 애통해하는 것 같은 우리의 삶의 문제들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이스라엘 영성순례 올 때 가지고 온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앞에 부르짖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찾으며 하나님 앞에 갈망하며 나아가는 심령들 가운데 주님 찾아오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약속하여 주시고 또한 언약하여 주시고, 하나님 지금까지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그렇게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소원하오니 하나님 더욱더 깊이 바라보게 하시고 남은 일정들 통하여서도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에 붙잡혀 또한 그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한 그 말씀 통하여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을 받는 귀한 은혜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렇게 은혜 주시기를 소원하며 브엘세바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실 여기가 우리가 처음으로 오늘 2일차 시작한 아얄론 골짜기입니다. 비가 많이 내렸는데 도착하자마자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맑은 하늘도 보고 이 속에서 긴급한 기도 제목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반응하시는 또 우리의 소원을 담고 기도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여호수아가 외쳤던 곳에서 청년들이 외치는 소리 들어보시죠.
2020년 엘더 왕진근입니다. 지금 한국에 남아있는 하지용 총무, 이강욱 기획, <laughs> 차준희 서기 교회를 잘 지켜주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한 거에 한 명 빠진 거 아니에요?
배은결 회계와 왕진근 엘더는 이스라엘의 <laughs> 성지 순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같이 왔구나.
어진 여기서 봐요.
19년도 서기를 맡았던 이종민입니다. 20년도 임원분들 화이팅 하시고 이제 곧 수련회인데 수련회 준비도 화이팅 하시고 수련회 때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수련회 2020년도 겨울 수련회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30 플러스한테.
30 플러스! 30 플러스 우리 화이팅 합시다. 네, 저 좋은 구경 많이 하고 가겠습니다. 자, 네, 올해부터 30 플러스 올라갔는데 더욱더 활기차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곳은 벧세메스. 날씨가 정말 좋은데 이곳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와 관련된 장소입니다. 그곳에 청년들이 산에 올랐습니다. 활기찬 모습 정말 멋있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자, 김정말 점프샷. 하나, 둘, 셋. 오케이. 대박, 대박. 야, 장난 아니다.
법궤가 이곳에 있을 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를 하나님 말씀대로 다루지 않을 때 그곳에는 재앙이 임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 맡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한 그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사진 아니야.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하던 블레셋 사람들의 전략적 요충지인 아세가에 올랐습니다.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욕하던 골리앗의 음성을 듣는 듯 하고 또 그 음성에 대항하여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온 다윗의 모습을 그려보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소고와 아세가 사이 에베스 담빔에 진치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윗은 엘라 골짜기에 진쳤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 승리했습니다.
사울을 피해 도망하던 다윗은 이곳에 숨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다윗에게 몰려들어 그 세력이 커졌다고 합니다.
자, 여기는 아둘람 동굴입니다. 다윗이 힘들고 어렵게 왔지만 여기서 믿음의 공동체가 생겼던 그 장소.
다윗과 그 동료들이 마음을 함께 했던 것처럼 우리 청년들도 주 안에서 마음을 함께하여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둘람 동굴에 이어 라기스 성에 도착했습니다. 이 성은 아픔의 성입니다.
가나안 정복 당시 기브온 사람들에게 속아서 화친을 했던, 그렇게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장소이고 산헤립 왕에게 정복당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아픔은 극복하면 은사가 됩니다. 이 아픔의 성 라기스에서 저희들은 비가 많이 내리는 가운데 다시금 다짐했습니다. 한 번 실수는 할 수 있으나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는다.
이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이 있는 곳 광야로 갑니다. 지금 저희는 사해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해를 가는 길에 광야. 오! 광야고요. 저 뒤에 보이는 곳이 사해, 그 뒤에는 요르단입니다. 지금까지 안전하게 잘 왔고요. 이제 사해 바다 쪽으로 가서 숙소를 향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일정들 많이 같이 했는데요. 또 그 가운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하고 지금까지 맨손으로 따라오신 여러분들 가운데도 동일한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고 재밌어요? 또 할 말 없어? 사해 어땠어요? 사해? 괜찮았어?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어? 어?
사해 바다에 있는 강목님, 유목님, 교목님입니다. 여기 계시네. 와.
너무 춥습니다.
<laughs> 너무 추워.
너무 추워요. 너무 춥지만 신기하게 뜹니다.
아, 신기해, 신기해. 이렇게 책 보고, 책도 보고.
성경책 읽으세요.
CG 처리하고 됩니다.
<laughs>
<laughs>